Tebe Boga hvalimo, tebe gospodina ispovjedamo. Tebe gospodine hvali svijetla vojska mučenika. Gospodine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Pošto mu Pošto otiđeše, gle anđeo se gospodnji u snu, javi Josipu. Ustani, reče, uzmi dijete i majku njegovu te bježi u Egipat i ostani ondje dok ti ne reknem jer će Herod tražiti dijete da ga pogubi on ustane, uzme noću dijete i majku njegovu te krene u Egipat. I osta ondje do Herodova skončanja da se ispuni što je gospodin, što gospodin reče po proroku iz Egipta dozvah sina svoga. Vidjevši da su ga mudraci izigrali, Herod se silno rasrdi posla poubijati sve dječake u Betlehemu i po svojoj okolici od dvije godine naniže, prema vremenu što ga razazna od mudraca. Tada se ispuni što je rečeno po proroku Jeremiji. U rami se glas čuje kuknjava i plač gorak. Rahela oplakuje sinove svoje i neće da se utješi jer više ih nema. Riječ gospodnja. 우리가 무엇인가를 중요하다고 여길 때 노력을 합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노력하고 그것을 성공적으로 이끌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 이상의 결과를 내죠. 어떤 것도 소홀히 다루지 않고 모든 기회와 가능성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들조차도 기회로 여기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건 사건마다 계획을 세우고 잘하려고 노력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필요하고 중요한 것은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이 있는데 열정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직장과 시간과 직업과 모든 것을 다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행여라도 시간이 모자라는 상황에서 이런 기회를 얻었다면 우리들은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재빨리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죠. 좋은 것입니다. 또 아주 좋은 특징 중의 하나입니다. 무엇인가 좋은 것 그리고 고귀한 것에 이렇게 집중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희생할 가치가 있는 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집중하고 시간을 내고 프로그램화합니다. 심지어 이것을 위해서 희생할 준비까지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또 다른 차원으로 볼수 있습니다. 우리가 며칠 전에 성탄 대축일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을 할수 있는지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야수로 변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야수로 변해서 한 귀퉁이에 남아 있을 수 있는 것도 보았습니다. 분노와 화를 잔뜩 짊어진 정말 덤빌 것 같은 동물이 됩니다. 그래서, 죽일 수 있는 사람이됩니다혹은 위협받는다고 느낍니다. 악리를 잔뜩 품은 눈으로 쳐다봅니다. 마음도 악한를 잔뜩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을 확산시킵니다. 악 속에 버려진 사람은 브레이크를 잡지 못합니다. 그래서 매번 무엇인가 나쁜 짓을 하려고 기회은 노립니다. 혹은 자신의 방벽을 만듭니다. 그 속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목적은 여기로부터 성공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무죄함, 순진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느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헤로데. 헤로데는 유태인이었습니다 성전에 자주 오던 사람이었고 성전을 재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율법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연서들을 읽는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사가들은 헤로데에 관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동방박사들을 만났다. 그들의 말을 들었다입니다. 그런데 어둠이 헤로데에게 들어갔고 그 동방박사들의 말보다 악이 훨씬 더 컸습니다. 야술적인 본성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 이 네, 그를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권력이 위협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성탄 시기에 왜 이런 복음의 에피소드를 우리들에게 제시하는 것일까요? 하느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러한 말씀, 이런 인간적인 폭력, 잔인함을 제시하고 계시는 걸까요? 인간의 분노, 조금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느님께서 태어나셨는데 말입니다. 정말 하느님께서 떠나가 버리신 것 같습니다. 하느님이 등을 돌리신 것 같은 찬이남이 보여집니다. 천사가 요셉에게 아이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난을 가라고 전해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내가 전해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어린 이 아들을 죽이려고 한다라고 알려줍니다. 참 이상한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이라고 하면 우리는 하느님은 전지 전능하신 분으로 이해합니다. 힘으로 이해합니다 우리들의 힘을 넘어서고 우리들의 척도를 넘어서는 분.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이러한 잔인함을 보여주십니다. 그 성탄, 어떤 다른 사람의 탄생도 아니고 하느님의 아들께서 태어나신 그 날에 이런 인간의 잔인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성탄이 얼마나 약한지를 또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막 태어난 신생아 앞에 드러나는 인간의 잔인함입니다. 두 사람의 따뜻함에 쌓여 있는. 그 연약한 아기, 즉 아기와 성모님과 성 요셉입니다. 뿐 성모님, 이 성모님과 요셉과 아기를 하느님께서는 순수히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으로 따뜻함으로 덮습니다. 사랑 때문에 하느님은 인간이 되셨습니다. 사람은 그 같은 손이 그 구유에서 그 우리들을 향해서 내밀었던 그 양손이 이제 나무 십자가에서 우리들을 위해서 양팔을 벌린 상태로 우리들에게 당신을 제공해 주십니다. 죄인들은 우리들에게 당신의 양손을 벌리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 앞에 계십니다. 오늘 저녁도 같은 의지를 가지고 즉 우리들의 삶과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들의 살만으로 들어오신 그분의 양손을 볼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들을 변모시키고자 하시는 분, 우리들의 관점과 우리들의 마음을 바꾸어 놓고자 하시는 분, 우리들 주변과 우리들을 안에서 모든 것을 바꾸고자 하시는 그분의 의지를 볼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자주 어둠과 빛의 싸움이 일어나곤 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이 어둠이 지나치게 매력적입니다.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제공합니다. 순간적으로 많은 것을 제공합니다. 이 어둠은 우리들에게 권력을 제공합니다. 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약한 부분이 어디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그곳을 칩니다. 하느님께서는 어떤 누구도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결과가 뒤따릅니다. 우리가 계속 악을 선택한다면 우리들의 관점은 작아집니다, 약소해집니다. 우리들의 마음도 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악이 사람을 지배해 버립니다. 사람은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자유롭게 암흑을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하느님일 수도 있고 또 사람이 한 도구로 전락할 수도 있는 것이 인간의 자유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관해서 왜라고 묻습니다. 왜 죄가 있고 왜 암흑이 있고 왜 이렇게 무죄한 사람들이 단죄를 받고? 피해를 당하는 것일까? 왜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의로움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치시이지 않는 것일까? 이러한 의문에 대한 답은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안에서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께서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지만 이것도 자유입니다. 우리는 믿느냐 안 믿느냐도 우리들의 자유이지만 논리적으로 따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관점으로 하느님께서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관점은 우리 인간의 관점과 다릅니다. 그분의 사랑만이 아닙니다. 그분의 사랑만이 마지막에서 승리하십니다. 단지 하느님께서 사랑이 승리할 수 있도록 그 가능성을 우리가 제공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그분께서는 희생하셨습니다. 숨겨진 삶. 침묵의 사랑. 어떤 스펙터그라거나 소란스럽지 않습니다. 베들레헴의 침묵 속에 오셨고 나자렛의 침묵 속에 사셨고 나자렛의 침묵, 갈바리아의 침묵 속에서 고통 당하셨고 무덤의 침묵 속에서 당신은 파스쿠아 부활로 드러나셨습니다. 우리는 암흑 속에 있습니다. 그림자 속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사랑이. 우리들에게 어떤 멋진 이야기 동화 같은 소설 같은 이야기로 남아 있는 것이 아니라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우리들의 삶의 일부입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십자가가 된다는 것도 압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이러한 모든 것을 그분의 사랑에 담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고통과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일으킨 모든 순간들을 그분에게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그분의 신성의 사랑에 그 영원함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사랑 앞에서는 시간을 따지지 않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합니다. 또 희생하면서 살수 있는 힘을 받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따질 수가 없습니다. 단지 사랑의 운명이 이럴 뿐입니다. 세상의 시작에서부터 이 세상 끝날까지 사랑은 늘 모든 것을 수용합니다. 오늘 저녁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왔습니다. 폭력, 폭력의 소음과 제 모든 것을 제공하는고 명예 성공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탄생의 침묵 속에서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이두 명의 여행자들 속에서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고통과 파괴 속에서 삶 속에서 죽음 속에서 어떻게 주님께 신의를 지킬 수 있는지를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신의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가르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모님과 성 요셉이 우리들을 위한 전구자가 되어 주셔서 이러한 길에서 항구할 수 있도록 청합니다. 아멘. 아멘.